자, 이제 우리는 자, 리더이신 역다님의 말을 따라야 돼요.
아, 지도 보니까 바로 우회전하자. 한 다음에 골목에서 좌회전.
예. 응, 다음 어디야? 좌회전? 오케이.
아, 어어어어?
좌회전.
야, 뒤로 와, 뒤로 와, 그거 아니야.
모씨 여기야. 아, 여기 아니야?
왈도쿤님이 그쪽으로 하니까 여기 표독하게 생긴 고양이 하나가 앉아있어요.
잠깐만.
쟤 아니지 않아?
이거 쌀먹 가능할 것 같은데?
아니, 저 내 낯뒤에는 꼬리 리본 있다 그랬는데. 나 쟤랑 말 좀 해봐도 돼요?
가능하세요. 그럼 20년째 한번 골라보실래요?
오케이. 15.
오, 나이스.
성공하셨어요. 아, 존나 심심하네. 뭐 말이 들려요.
어?
역가임님한테만.
뭐라는 거야?
존나 심심하다는데? 야, 너 혹시 여기서 꼬리에 리본 달려있는 고양이 본 적 있니?
좀 재밌게 해볼까?
에? 뭐야? 너 나한테 말을 거는 거냐?
어.
나니니? 당황했어요, 고양이.
<laughs> 당할 만하지.
<laughs>
왜?
쟤는 두 발로 걸어다니네?
근데 너도 고양이구나.
근데 일단 여기로 올래? 너 심심하다며.
뭐 그래.
어.
대화가 통하니까 고양이가 경계하지 않고 그냥 옆으로 슬렁슬렁 가요.
아, 고양이다. 나 만져봐도 돼? 만져봐도 돼?
아! 아! 갑자기 뒤로 파바박 물러서면서 하악질합니다.
아이, 미친년아, 가만히 있어 좀.
<laughs> 모씨 가만히 있으래요.
꼬리, 리본. 고양이 좋아하는데.
특이하게 옷을 입은 고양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여기서 뭐 했어?
나 그냥 여기서 오늘의 일과를 즐기고 있었지. 저 대장간 가가지고 생선도 타 먹고 일광욕도 즐기고 나무도 한번 타주고.
아, 아주 충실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구나.
그럼.
혹시 여기 주변에 꼬리에 리본 달려있는 고양이 본 적 있니?
꼬리에 리본 달린 고양이?
어, 나 말고.
아, 어.
어.
<laughs> 아, 그래.
<laughs>
두 마리인가 있지?
두 마리나 있어?
응.
어, 어디로 갔어? 이거 잠깐 이거 보여줄게. 지도 보여줄게요.
이게 뭐냐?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 나무를 기준으로 뒤로 갔어? 아니면은 오른쪽으로 봤어?
저기 초록색 지붕 있는 쪽에 한 마리랑 빨간색 지붕 있는 쪽에 한 마리 있었다냐.
여기랑 여기구나.
오.
아, 빨간색이면 우리 나왔던 데잖아.
그러니까 고양이 못 봤는데.
아, 근데 우리 맞다. 김장해야 되잖아.
야, 우리 김장하러 가야 되잖아.
김장해야 되는데?
아씨, 이럴 줄 알았으면 고양이 할 걸. 생각보다 어렵진 않았잖아.
아니, 또 몰라 이거. 일단 우리 정보를 얻은 다음에 들어가는 길에 김장 끝내고 한번 찾아보자.
일단 알겠어요.
이런 고양 고맙다.
아, 그럼 난 가보겠다냥.
좀 찾아볼게. 아, 수고해. 다음에 생선만 갖다 줄게.
아, 좋다냥.
여기는 어디야? 왈도쿤?
모르겠어. 여기 어디야?
여기 더 내려와, 내려와, 아래로 이거.
아, 여기, 여기, 여기.
아래로?
예.
오케이.
아무튼 이거 김명씨만 늦으면 안 돼 이거.
아,
아, 김장 도와주시러 오신 분들이구나.
예, 맞아요.
사투리가 구수하시네.
야, 그러면은 이쪽으로 와주세요. 저희가 재료는 다 옮겨놨고요.
아, 이 세계잖아.
아.
뭐?
자, 여기
아,
와.
아.
배추, 무, 소금, 고춧가루, 물, 액젓 다 준비해놨으니까 저기 다라이에다가 물 떠와가지고 소금 팍팍 쳐서 배추 숨 좀 죽여주시고요. 여기 채칼로다가 무생채 팍팍팍 썰어주시면 돼요. 세 분이나 되시니까 알아서 분배해가지고 해주세요.
집에 갈게요.
아, 이거 소금물에 절여져 있는 건 아니죠?
<laughs>
저희가 절이는 것부터 해야 되는 거죠?
예, 저 다라이에다가 물 떠오셔가지고 소금 팍팍 쳐가지고 먼저 다 해주셔야 돼요.
종갓집이야 이거?
아, 예, 네네.
아, 벌써 너무 비싸. 아, 20골드야 이게? 아, 해봐서 아는 거야, 해봐서. 아, 김봉 이게, 아,
막 그렇게 많진 않고요. 사실 여기에서 5포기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다섯 포기 얼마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주사위 굴리면 되나?
각자 뭐 하실 건데요?
나 배추랑 대화할래.
아, 이 배추는 생명 반응이 없어요, 이거는.
아, 갔어.
<laughs>
그냥 하자. 뭐 아까 그 아주머니가 하셨던 대로 하면 되잖아.
아, 저는 소금에 물 타서 이제 배추 숨 죽일게요.
나 이거 장 만들면 되겠다.
편한 거야.
고춧가루랑 고추장 섞어가지고 비비고 있을게.
에? 양념에 털기잖아요. <laughs>
아니 뭐 누군가 해야지.
무생채부터 좀 썰어봐.
제가요?
어?
우리 중에 민첨 누가 높아?
제가 제일 무난해요.
나랑 똑같네. 야, 이거 네가 저거 파고 있어. 나랑 덕훈이랑 무채색 썰고 있을게.
대한민국 최저시급 10,030원, 보통
아, 아.
무 썰겠습니다.
김장은 절임 배추로 해도 최소
저도요.
자, 다이스 굴려보시죠, 두 분 다.
6시간 하고 6만원 번다고 치자.
아, 나 운이 너무 안 좋은데?
이세계 한 끼에 5골드 국밥 한 그릇으로
9, 13.
11.
환산하면 6만원 수지타산 안 맞는데?
11, 13. 무난하게 무생채가 슥슥슥 무채 칼로 잘 썰려요.
아, 씨.
슥슥슥슥.
아, 팔 아파, 씨.
나 옛날에 알바 해봤잖아, 형.
아, 그래? 나도? <laughs> 나도 식당에서 했었는데.
나 옛날에 알바 해봤어요. 자, 됐고.
자, 배추가 거의 다 절여질 때쯤 여러분들의 무생채 작업도 끝납니다. 아, 뭐야. 아, 이제 썰었어?
야, 써놓은 끝났는데 이제 뭐 하면 될까요?
다 쓸었어요, 다 쓸었어요.
야, 무생채. 야, 잘 썰었네. 해봤어, 김장?
아, 해봤죠.
옛날에 아주머니들 도운 적이 있어요.
무도 잘 절여졌고 처자 뭐 안사람 잘 되겠네.
아.
네.
<laughs>
그럼 이제 저쪽 다라에다가 다 옮겨가지고 이제 벅벅벅 비비고 끝내.
100살 넘었습니다. 아, 예,
아싸.
양념은 만들어져 있나요?
알겠습니다.
아니, 만들어야지.
아니, 얼마 안 걸려. 내가 만들게. 찹쌀가루 꺼놔갖고 좀 저어놓고 그거를 물을 넣어서 중약불에서 끓여갖고 죽을 만들어.
네.
거기에다가 고춧가루, 새우젓, 마늘, 설탕 조금 뿌려갖고 양념장 만들고 있으면 멸치액 좀 집어넣고 그거 그냥 그대로 떠다가 비비면 돼.
다.
자, 하고 말하면서 솔선수범을 보여줬더니 양념장이 만들어졌어요.
<laughs>
어.
아니, 이게 왜 알아?
와.
엄청 상세하게 다 했어 지금. 나 집에서 엄마랑 많이 해봤어.
난 몰라. <laughs>
자, 여러분들 벅벅벅 이제 비비실 거예요?
난 몰랐어.
네, 비빕니다.
나눠서 비빌 거예요? 아니면 한 명이 5개 다 비빌 거예요?
나눠서 비벼야지. 혼자 어떻게 다 해.
들어가지고 하나씩 풀 사이사이로 집어넣어야지. 손 들어가고.
그치, 그치. 한 입 한 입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거 근데 이건 꽤 재밌어. 이거 비비는 건 꽤
응.
안에다가 소스 넣어야지.
재밌어. 이거 제일 재밌어.
근력 굴리겠습니다. 그러면
됐다.
네.
근력 아야, 나 제일 나 무난해.
8.
나 8.
아, 14구나.
14다.
아, 4줄.
자, 왈도쿤님 벅벅 잘 비벼지고요. 역가님도 벅벅 잘 비벼지고요.
어, 됐다, 됐다. 아우.
모잉님도, 모잉님은 약간 힘에 붙여가지고 어설프지만 그래도 비벼지긴 해요.
야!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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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팔 왜 이렇게 아파, 이거.
했어.
뭐야, 다 했어?
아,
다
잠깐만.
끝났습니다.
아, 예.
했어요.
자, 간 좀 볶자. 어째 어디, 주사위 굴려볼게요.
씨, 누구 걸로? 아, 네 걸로?
<gasps>
왜요? 실수했나요?
야, 이거 굉장히 맛있는데?
어, 대박.
오!
야, 이거 아니 자네들 김장을 아니 한국 사람들인가 설마 이세계인들?
어, 맞아요.
저희 전라도 사람입니다.
아!
<laughs>
저는 이세계인이긴 한데,
저 경상 사람입니다.
야, 그쪽에서 왔던 모험가가 진짜 참 잘했었는데 그때 그거보다
예.
자네 고향이 전라도인가?
더 맛있구만. 내가 10골드 더 얹어주겠네.
어, 대박.
오!
야, 이거지,
야,
잘
이거지.
그 아주머니가 굉장히 감탄하며 막 미친 듯이 맛있다 그래요.
떴나봐.
야, 이러면은, 우리 10골씩 나눠 먹으면 돼.
형. 괜찮은데?
그리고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자네들도 김장하면 뭐겠나?
고수쌈 수육.
야, 자네들 이거 가져가가지고 야무지게 먹게 하면서 수육과 김장김치를 줍니다.
어, 도시락이다. 야, 미쳤다!
아, 개맛있겠다.
와, 와.
통삼겹이야, 미친.
아니, 통삼겹을 주시네?
야, 맛잘알, 맛.
아, 그럼 생각보다 빨리 끝났구만. 이거 예상 시간보다 3시간이 더 일찍 끝났어. 자네들 뭐 이렇게 잘하나?
저희 한국 사람 아니겠습니까? 저희 코리안 한민족 한국 사람 아닙니까? 또 이렇게 또 우리 어여쁜 우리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이쁜 배추김치 다 준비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싹싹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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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면서 내가 알겠습니까?
<laughs> 야, 자네 정말 유쾌하구만 <laughs> 하면서 김장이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이거 어차피 오래 있으면 썩어.
아, 이제 야무지게 먹나요?
아, 먹어야죠, 당연히.
야무지게 먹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 돼.
야, 여러분들이 박박 무친 건데 와, 이거 진짜 지리게 맛있어요.
아, 야, 미치겠다.
아.
야, 이거, 야, 이거 고기에 감아가지고 먹으니까, 와, 씨, 입에서 사르르 녹는데, 이 지방기?
<laughs>
이게 지금 고기가 맛있어야 되는데 김치가 더 맛있어서 고기가 반절 남았는데 김치를 다 먹어버렸어요.
왜 이리 맛있냐?
야, 고기 반만 남긴 거 나중에 또 썩을 거
아이, 아이, 어머니,
이 빨간 약을 살짝 흘리자면은 아까 만드실 때 20이 떴어요.
아,
아이,
<laughs>
20.
아.
어머니,
그 지리게 맛있어요.
고기보다 김치가 맛있네요. 예. <laughs> 개맛있네.
딱싹김치인데?
아.